세계 최고 두뇌, 최대 부호, 성공 집단을 탄생시키는 유대 솔로몬 탈무드 제팔십팔 장 유대인 세상살이 방법. 이마에 땀 흘리고 빵을 먹어라. 일을 사랑하라. 일하기 싫으면 먹지도 마라. 인간은 자기의 양식을 얻기 위해서뿐만 아니라 사회 질서 유지에 할당된 자기의 몫에 공헌하기 위하여 맡은 바 의무를 감당해야 한다. 우리가 이미 관찰한 바와 같이 토라를 연구하는 것이 유대인에게는 가장 존경받을 만한 직업이었다. 그러나 랍비는 모든 이들이 항상 그런 관념적인 일에만 종사한다면 이 세상이 유지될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할 만큼 현실적이었다. 가장 훌륭한 직업이란 토라의 연구와 세속적인 일을 합친 직업이다. 가장 훌륭한 직업이란 토라의 연구와 세속적인 일을 합친 직업이다. 랍비들이 노동을 해야 하는 것은 그 두 가지 죄를 범하지 않게 해주기 때문이다. 노동하지 않고 토라만 연구할 때 마침내 무익하게 되고 죄를 범하게 된다. 노동하지 않고 토라만 연구할 때 마침내 무익하게 되고 죄를 범하게 된다. 다음은 평범한 사람들이 취할 수 있는 행복한 중용이다. 만약 아침과 저녁에 두 가지 율법을 배우고 낮에는 종일토록 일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는 토라 전체를 지킨 사람으로 인정받을 수 있다. 신을 경외하는 자보다 노동의 결실을 기뻐하는 자가 더 위대하다. 신을 경외하는 자보다 노동의 결실을 기뻐하는 자가 더 위대하다. 왜냐하면 신을 경외하는 자에 대하여는 주를 두려워하는 자는 복이 있다 라고 쓰여 있고, 자기 노동의 수확을 즐기는 자에게는 네 손의 수확을 먹을 때 그것이 너를 만족하게 하리라 라고 되어 있기 때문이다.
신을 경외하는 자에 대해서는 주를 두려워하는 자는 복이 있다 라고 쓰여 있고, 자기 노동의 수확을 즐기는 자에게는 네 손의 수확을 먹을 때 그것이 너를 만족하게 하리라. 신을 경외하는 자에 대해서는 내가 만족하게 될 것이다 라고 표현하지는 않았다. 탈무드 문학은 노동의 존엄성을 확인한다. 일하는 자에게 영광을 가져다 주는 노동은 위대하다. 일하는 자에게 영광을 가져다 주는 노동은 위대하다. 이 말은 이런 주제를 꿰뚫는 핵심이다. 인간에게 주신 신의 계획 가운데 중요한 부분은 노동이다. 일을 사랑하라 라는 랍비의 격언에서 이것을 배울 수 있다. 아담이 손수 일을 할 때까지 음식을 먹을 수 없었을 때에도 야훼께서는 아담을 데려다가 에덴 동산을 돌보게 하시며 이렇게 이르셨다. 동산에 있는 나무 열매는 무엇이든지 마음대로 따먹어라. 만약 실직한 사람이 있다면 그는 무엇을 할 수 있는가? 그가 터나 밭을 가지고 있다면 거기서 바쁘게 일하도록 하라. 엿새 동안 힘써 네 모든 생업에 종사하라 라는 말에서 네 모든 생업에 종사하고라는 구절을 덧붙인 것은 무슨 의도인가? 그것은 도태된 상태에서 뜰이나 밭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염두에 두고 그가 바쁘게 일하라는 것이다. 인간은 게으름을 피울 때 죽게 될 뿐이다. 인간은 게으름을 피울 때 죽게 될 뿐이다. 이런 이야기가 있다. 신이 아담에게 알려주시기를 땅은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내리라 라고 하셨다. 아담이 눈물이 글썽해서 신께 말했다. 우주의 주재자시여, 나와 내 나귀가 똑같은 구유에서 먹어야 합니까? 그때 신이 대답했다. 이마에 땀을 흘려야 나달을 먹으리라. 아담의 마음은 곧 편안하게 되었다. 모든 동물의 왕국 안에서 인간만이 노동을 함으로써 다른 동물보다 우월하게 된다는 사실은 매우 교훈적이다.
물론 노동은 인간에게 가장 중요한 기본 요소이다. 너희 후손을 잘 살게 하려거든 생명을 택하라 라는 구절에서는 수고를 의미하고 그 개념을 간결하고 강력하게 표현하였다. 인간이 손으로 수고한 것에 축복이 내린다 라는 말은 노동이 행동에 이르는 길이라는 사실을 암시한다. 만약 어떤 사람이 자기 아내에게 백 명의 하인을 주었다 하더라도 그의 아내는 손수 얼마간의 집안일을 해야 한다. 왜냐하면 게으름을 피우면 음란에 이르게 되고 음란은 정서적 불안을 가져오기 때문이다. 노동이 온 우주 질서 안에서 가장 중요한 위치를 점유하고 있다는 사실을 다음 절에서 잘 지적해 준다. 그날 밤 아랍 사람 라반의 꿈에 하느님께서 나타나시어 야곱과 시비를 따지지 말라고 이르셨다. 이는 라반의 집에서 무리한 요구를 묵묵히 감당하며 일한 야곱의 노동에 대한 대가를 하느님께서 인정하신 것이다. 야곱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는 노동을 함으로써 조상들이 남겨주신 공적으로 얻을 수 없었던 지위를 얻게 된다. 만일 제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느님, 아버지 이삭을 돌보시던 두려운 분이 제 편이 아니셨다면 장인은 저를 빈 털터리로 내쫓았을 것입니다. 위의 말이 사실이라면 조상들의 공적이 자기의 부를 지키는 데 소용될 뿐이다. 그러나 하느님께서는 내가 얼마나 보람없는 고생을 하였는지를 살피시고 어젯밤에 판결을 내리신 것입니다. 이 구절은 야곱이 손수 수고한 공적을 생각한 신이 야곱을 해하지 말라고 경고한 것을 설명해 준다. 그러므로 신께서는 인간이 신이 나를 불쌍히 여기고 계시니까 나는 손수 수고하지 않고 먹고 마시고 번영하겠다 라는 말을 하지 말라는 교훈을 준다. 그가 손으로 하는 모든 일을 축복해 주셨고 라고 주장하였다.
인간은 손수 노력해야만 신께서 축복을 내리신다. 일하기 싫은 자는 먹지도 마라 라는 속담이 있다. 더구나 인간은 개인의 필요 때문에 노동을 한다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 랍비는 손으로 하는 수고를 높이 평가하였으며 자기들이 설교한 내용을 몸소 실천하였다. 인생 최고의 지혜. 빠른 속도로 근심했다. 옛날에 한 가지 점에서 아주 예외적인 랍비가 살고 있었다. 그는 랍비이면서도 아울러 굉장한 상인이기도 했다. 그런데 상황 판단을 잘못함으로써 어떤 사업에 모든 재산을 걸었다가 하루아침에 몽땅 날리게 되었다. 그의 제자들이 이 이야기를 듣고 그를 위로하기 위하여 달려왔다. 왜냐하면 그들은 랍비가 의기소침해 있을 것으로 생각했기 때문이다. 그러나 아주 놀랍게도 랍비는 조용히 자기 연구에 몰두해 있었다. 제자들은 못 믿겠다는 듯이 더듬거리며 말했다. 존경하는 랍비님, 저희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도대체 아무 근심도 없으십니까? 랍비는 이렇게 대답했다. 물론 나는 걱정이 된다. 그러나 너희들도 알다시피 하느님께서는 나를 축복하셔서 두뇌 회전이 빠르게 하셨단다. 다른 사람들이 한 달 동안 근심하는 일을 나는 한 시간 만에 다 할 수가 있단다. 인생 최고의 지혜, 선택. 자그마한 유대인 재담가가 근심에 잠겨 있었다. 그에게는 온 세상이 끝장난 듯이 보였다. 오랜 세월 동안 그는 바그다드에 있는 칼리프의 궁전으로 부름을 받아 사람들을 즐겁게 해주면서 살아왔다. 그러나 한순간 생각 없이 행동함으로써 지배자를 불쾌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사형 선고를 받았다. 칼리프는 그렇지만 내가 지금까지 나에게 재미있는 이야기를 해준 것을 감안하여 네가 죽는 방법을 선택할 수 있도록 해주겠다 라고 말하였다. 재담가는 다음과 같이 대답했다. 오, 은혜로운 칼리프여, 당신께 아무 상관이 없으시다면 늙어서 죽는 방법을 선택하겠습니다.